그러니까 선동을 한 것이 구속이 취소된 것이 죄가 없어진 줄 착각하게 만드는 거잖아. 그런 효과를 노리고 손을 들고 환호를 하고 개선 장군이 돌아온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저 몽매한 그쪽 지지자들한테 사인을 보내는 거지. 우리는 법 위에 있다. 그걸 보여주려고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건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런 기조가 흐르기 때문에 악마가 모든 지도자들을 세계 독재자들을 세우고 있어. 옆에서 부추기고 떠받들고 해가면서 일이 되도록끔 그런 독재가 가능하게 민주주의를 망가뜨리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다고. 왜냐하면 악마는 그 위에 몇 명만 자기가 부리면 되거든. 그런 식으로 하면 자기 휘하에 넣으면 나머지는 그 독재자들이 다 알아서 할 거 아니야. 근데 민주주의는 개개인을 다 자기가 신경을 쓰려면 피곤하거든. 다 잡아들이기 쉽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집단으로 이렇게 마취를 시켜가지고 악의 너울을 씌워버려야 되는데 그러려면 독재가 최고거든. 그래서 저런 지지자들은 자기네들이 언제 그렇게 그쪽으로 들어갔나 모르게 서서히 빨려 들어가가지고 그쪽에 완전히 뿌리를 내려버렸어. 지네들도 모르게. 처음에는 발을 들일까 말까 저게 뭐지? 그러고서는 겉돌던 사람들이 이제는 이런 식으로 뭔지 모르게 두란메릭 하잖아? 윤석열이 잡혔다. 그랬는데 진짜 파워가 있네? 풀려나네? 뭐가 있나 본데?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갖다가 현혹시키는 거지. 현혹시키다 보면은 그게 더 매력이거든. 안 됐다 됐다 그러면서 아슬아슬한 거를 넘어서서 또 결국은 되고 이러는 것에 자기네들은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게임하듯이 악마들이 그렇게 갖고 논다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그 푸틴을 저렇게 우크라이나하고 싸우게 만들어 놓고는 결국 그렇게 애를 쓰고 뭐를 하고 그래도 니네들 민주주의 믿는다고? 그래봤자 결국 힘 있는 자한테는 못 당하잖아. 그러고는 힘 있는 트럼프를 세워가지고 푸틴을 지지하도록 딱 만들어버려. 푸틴은 <laughs> 웃으면서 악마라는 푸틴의 이름으로 푸틴병 걸려 찌너도 지금 보니까 푸틴식이 훨씬 낫지 민주주의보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푸틴의 똘마니가 돼버린 거야. 자기도 모르게. 명태균이 묻은 게 아니라 푸틴 균이 묻은 거야. 그렇게 되는 거야. 결국 푸틴이 실실 웃고서 그렇게 다 써먹는 거라고. 왜냐, 트럼프가 민주주의라는 이름 하에서는 자기가 헌법이니 판사들 뭐 그런 데에 끌려다니면서 재판받고 이러면서 하는 거가 지겨워 죽겠거든. 그거 다 없애버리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이 그걸 그대로 따라하고 있잖아.
법 위에 서려고. 법을 갖고 놀면서 자기는 거기서 나온 사람이 거미가 자기 엄마를 잡아먹는 것처럼 검찰 출신이 법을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야. 검찰 파괴 일보 직전이잖아. 그래서 자기식의 새로운 질서를 만들려고, 그게 힘의 질서거든. 그 힘의 질서를 만들려고 악마가 전 세계의 모든 지지자들한테 달라붙었어. 좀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니까. 내가 그랬잖아. 지금 교황님도 완전히 끝나가잖아. 싸우다 싸우다 지치셨잖아. 나이도 많이 드셨지만 그동안에 폐렴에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갔다가 이제서야 조금 말을 할 수 있게 되셨다 그러는데 이 세계가 지금 곤두박질을 치고 있어. 어디로 가는지 몰라. 큰 스트레스지. 이거는 우리의 생명이 달려있는 거잖아. 우리가 앞으로 진짜 제대로 인간답게 살 수 있을까 없을까. 그것에 판가름이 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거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가고 있는 거야. 그 싱크로율이 굉장히 무서운 거지. 그냥 윤석열이 저러는 게 아니라니까. 나쁜 악마의 파장에 힘을 입어가지고 저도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날뛰는 거야. 아주 트럼프가 망할 녀석이야. 트럼프가 세계를 망치고 있어. 거기에 일론 머스크는 거기서 광대 노릇을 하고 있는 거잖아. 별짓을 다 해가면서. 아니야. 지금으로서는 트럼프가 메인 역할을 하고 일론 머스크가 광대 노릇을 하고 있는데 조금만 지나면 판도가 바뀌겠지. 그래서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든지 자기네들이 어느 선에서 성공. 왜냐, 일론 머스크는 리스크를 안고 가도 지가 잘못했을 때 자기가 망하는 쪽으로는 안 가. 그는 철저한 자본가거든. 트럼프도 자본가지만 트럼프보다 7, 80배 부자잖아. 그러니까 어느 선에서는 안정감을 가지려고 애를 쓴다고. 그리고 세상에 마구 그런 식으로 독재로 흘러가면 그때서는 자기의 왕국을 만들 수가 있지. 그때는 진짜 돈이 최고거든. 그때까지는 광대 노릇을 자청해서 할 거라. 재미있거든, 자기는 지금. 제일 무서운 거는 어정쩡한 파워를 가진 사람들 있잖아. 어정쩡하게 엘리트로 위에 올라가가지고 자기네들이 그래도 민주주의의 어떤 시스템 안에서 한가닥 한다고 생각하고 위에 군림하고 있었던 사람, 민주주의를 가장해서 그 안에서 조직 안에서 독재를 마음대로 누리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 있잖아. 엘리트 카르텔이라고 하는 기득권들이 오히려 갑자기 무서워진 거지. 만에 하나 윤석열이 돌아오면 그것도 저것도 없어지거든. 지네들의 그 자리도 없어지거든. 그런데 철저한 협박, 무한의 협박 있잖아. 김건희가 한 말이 있잖아. 알아서 긴다.
알아서 기는 게 왜 알아서 기는가. 겁에 질려서 자기네들한테 시킨 일, 남들 나쁘게 하라, 저쪽 저 가족 파탄 내라. 그래서 자기네들이 지령을 받아서 했던 그 일들을 자기네들한테 또 할 거라는 거를 뻔히 알거든. 거기서 자기네들이 반대를 하거나 말을 안 들으면. 그러니까 쩔쩔매고 할 수 없이 하는 거야. 판사니 검사들이 뭐가 아쉬워서 그러겠어. 법을 어겨가며 자기네들 장난감이 망가지는데, 그런데도 할 수 없이 저러는 거는 저들이 하는 거를 바로 옆에서 보면 무서워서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따라가야지. 이러나 저러나 죽었구나거든. 자기네가 거기에서 그 덫에서 빠져나올 길이 없거든. 이미 너무 깊숙이 들어갔어. 그래서 저런 이상한 뻘짓들을 하는 거지. 심우정은 사퇴를 하든 탄핵을 당하든 뭐를 하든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빌빌거리고 거기에 묶여있든 그건 노예잖아. 인생이 끝난 사람이야. 거기에 가담함으로 해가지고 일단 김건희가 묻는 순간 인생 망쳤다야. 그런 사람이 한둘이겠냐고 지금. 이제 명태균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는데 나도 구속 취소해서 나도 잘못됐어. 이러고서는 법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게 생긴 거잖아. 그걸 노리는 거지. 그렇게 노리면 헌재에서 어떤 판결이 내려도 법은 무너졌다. 우리 따르지 않아도 된다. 그런 구실을 만들려고 아주 무서운 일을 꿈꾸고 있는 거야, 이들은. 그러니까 마은혁을 임명 안 할 때부터 법을 안 지켜도 된다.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안 하는 거야. 그걸 빌드업 시키느라고 법을 어기는 파워, 법에 맞서는 제스처를 하나 둘씩 해가면서 그렇게 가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밀려버리게 그러는 거야, 저들은. 그냥 그렇게 나도 모르게 빠져들면 안 돼요. 우리 국민들이 지금 최고로 위험한 순간이다. 계엄령의 그날보다 더 위험한 순간이다 생각을 해야 돼. 왜냐, 저들은 갈 데가 없거든. 네가 죽나 내가 죽나 보자. 우리는 저들 죽이고 우리 살자지만 저들은 너 죽고 나 죽자거든. 같이 죽어버리더라도 자기네들은 혼자 죽지는 않겠다. 이런 거거든. 어차피 죽을 목숨. 그렇기 때문에 무서운 거라. 여기까지 일을 꾸몄는데 가만히 죽겠어? 절대로 그냥 판사가 너 감옥 들어가 그런다고 해서 감옥 들어갈 사람이야? 그거 아니라는 거 보여주려고 저러는 거지. 지금은 누가 진짜 나라를 걱정하는 참 검찰, 참 경찰, 제대로 된 공무원들이, 경호원들이 있어야 되는 거지. 겁에 질린 비겁자들이 아닌 진짜 나라를 걱정하고 내 한 목숨 바치더라도 나라 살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애국 투사가 나와야 될 때잖아. 그렇게 지금 엄중한 시절을 우리가 맞았어. 그러니까 오죽하면 자꾸 김재규가 그립다 그러냐고.
역사는 반복된다고. 지금 와서 무슨 말을 못하겠어. 빠져나가려고 발버둥을 치는 거지. 심우정이 이제는 탄핵 사유 안 된다. 아니면 그쪽에서는 다시 시작해라. 여태까지 거는 구속당한 상태에서 해가지고 제대로 못했으니까 제대로 법정에서 따져보자. 별의별 소리가 다 나온다며. 기운도 좋다. 참 진짜 끈질기다. 커다란 싸움이야. 악의 소나기에 빠져들면 큰일 나거든. 우리가 그거를 현실에서 보고 있는 거야. 악에 빠져가지고 허우적대는 사람들, 그 앞잡이 노릇을 하고 거기에 짓눌려서 이상한 소리 하고 앉아있는 심우정 같은 그런 사람이 지금 우리 아이들한테 잘 보여줘야지. 너네들 악의 유혹에 빠지면 저렇게 되는 거야. 저쪽에 지지자들 이상한 사람 별의별 욕 다 하고 폭력적으로 바뀌어가는 악마들이 서서히 서서히 끓게 만들잖아, 그들을. 진짜 입에 담지도 못할 소리를 지르는데 그들의 얼굴이 사람 얼굴이더냐고. 아니거든. 이제는 안 감춰. 그냥 드러내고 한다고. 악마들이 다 교육을 시킬 만큼 시켰거든. 비디오 게임이니 영화니 모든 걸로 다 가르쳐놨기 때문에 그냥 이제 대놓고 악마의 세계도 멋있는 줄 알잖아 이러고 이쪽으로 와. 악마의 세계가, 힘의 세계가 이게 매력이 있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야, 자기네들 딴에는. 그래서 세계적으로 지금 그 힘의 논리를 펴가고 있는 거야. 힘이 세고 봐야 돼 그거거든. 트럼프가 아주 제대로 먹힌 거지, 악마에게. 시작은 푸틴이 해놓고 푸틴의 업적을 성공시키기 위해, 그 업적을 만들기 위해 트럼프가 다시 등장을 한 거라. 그러고서 무슨 노벨 평화상을 꿈을 꿔. 그래도 트럼프가 회개를 할 가능성은 조금은 있어. 왜냐하면 자식들이 있으니까. 판결을 안 하고 감사문을 썼다고. 판사는 지귀연이 자기가 자기 생각으로 했겠냐고. 멀쩡한 정신에 밀려서 압박받아서 협박으로 했지. 판사들 조금이라도, 판사, 변호사 누구든 조금이라도 재판관 어떻게 해서든지 좀 자기네 비위에 안 맞게 구는 사람 수거 대상이었잖아. 그거 알고 어떻게 하겠냐고. 겁에 질렸지. 그러니까 애매모호하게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누군가가 자기는 이제 그렇게 빠져나갈 구멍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심우정한테 던진 거지. 네가 알아서 한 거를 하든 말든 해. 그러고. 근데 그걸 안 해버렸잖아. 못했지, 심우정이. 왜냐, 자기가 엮인 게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할 수 없이 풀어줬는데 이제 지가 풀어놓은 맹수에 지가 잡아먹혀. 지네들이 그렇게 맹수 풀어놓고서 어떻게 같이 살 거라고 생각을 해.